이게 엄청 본점인데 <laughs> 되게 뭐가 많아. 정리가 잘 안 됐어. 그거네. 그치?
응.
살벌하네 분위기. 이거 딱 보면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. 분위기 봐봐.
너 먹을 거야?
주는 양이 엄청 살벌해. <laughs> 돈가스네. 엄청 크네. 돈가스 무조건 백 퍼센트 찍먹이네.
그것도 아니야.
찍먹. 소스 따로 주네.
응.
자, 모박사 돈가스 찍먹 들어갑니다. 소스는 무슨 소스일까? 딱 봐도 과일 소스 같긴 한데. 슝.
어떻게,
그냥 돈가스 소스인데 파인애플 엄청 많이 넣었어. 그냥 파인애플 맛이 막 나. 파인애플이라기보다는 그거 뭐라 그러지? 그 과일 통조림 있잖아. 그거 맛이 엄청 확 나.
로야, 이거 고기 이거 좀 찍어줄게. 이거 먹어봐.
맛있네. 그냥 딱 옛날 돈가스 시작되기 전에 집에서 엄마가 만들어주던 그 딱 돈가스 그 튀겨서 준 그 맛이야.
맛있, 고기 또 줄까? 그거 너무 크다, 로야. 엄마 잘라줄게.
음, 백김치 맛있다.
그래, 백김치 맛있어.
음.
안 짜? 애기 먹어도 돼? 내가 먹어볼까?
약간 새콤하게 적절하게 진짜 잘 됐어.
그거 안 돼.
그 김치를 이 무슨 맛이냐면 김치를 약간 묵은 김치 있잖아.
김, 김치 좀 짠다. 응.
그거 씻은 맛이 나.
음, 좋네.
그치? 맛있어, 맛있어. 장아찌. 아, 이것도 맛있어. 엄청 잘 절였네. 음, 고추 맛이 일품이야. 근데 이건 좀 맵다. 맵게 잘 절여졌어. 부대찌개랑 먹으면 엄청 맛있겠어. 아니, 저 자체로도 맛이 진짜 많다. 잘라 잘라 먹어도 끝이 없다. 끝이 없어. <laughs> 이거 백김치 그냥 밥에 딱 싸 먹어도 아, 맛있어, 맛있어. 밑반찬 뭐 이거 두 개 주는데 다 맛있어. 셀프라서 바로 더 가져왔지. 맛있어, 맛있어. 성공. 와, 이거랑 이거 진짜 먹으면 진짜 맛있겠어. 기대된다. 와, 냄새가 이제 슬슬 올라와. 부대찌개 냄새가.
그거 목에 걸릴 것 같은데, 로야? 엄마 잘라줄게.
자, 이제 면부터 한번 먹어봅시다. 맛있겠다.
응, 그거 너무 커.
건더기도 엄청 많네 여기. 엄청 푸짐해. 무슨 뭐 가격도 싸고 본점이라 그런가? 국물이 어떻다고?
국물이 되게 진해.
진해.
사골 국물 베이스야.
음, 진하고 <clears throat> 예전에
아, 이거 안 매워, 안 매워.
아, 그 라면 이름 뭐지? 아, 생각났어. 그게 삼양라면이 아니라 삼양에서 나온 부대찌개 라면이었어.
로희야, 포크로 엄마 뚫으면 안 되잖아.
음, 그 맛이 나. 삼양에서 나온 부대찌개 라면 맛이 나. 면은 그냥 사리면이고 먹어본 사람도 있을 텐데 그 삼양라면에서 나온 부대찌개 맛이 나. 근데 이게 저 김치가 있어서 이게 약간 시큼하면서 스리슬쩍 매콤하면서 딱 그
엄마가 맘마 먹여줄까?
약간 느끼한 뒷맛을 잡아줘. 맛있다.
아니야? 맘마 먹기 싫어? 아.
근데 이게 밥 말아 먹었을 때 더 맛있다는 제보자의 증언이.
왜, 왜? 엄마 또 때리려고. 응, 엄마 손 따뜻, 손 닦아줄게.
음, 확실히 국물이랑 스팸 맛이랑 해가지고 기가 막히네.
그치? 밥이 더 맛있지?
음. 그리고 저 이 콩이랑 막 해가지고 밥 말아 먹는 거 진짜 맛있네.
원래 국수 라면이 더 맛있어.
맛있었다. 돈가스는 다 못 먹고 남겼어. 강추.